당신이 잘못한 거지.
혼자 망신이지 왜 집안 망신이야?
집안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야.
<laughs> 내 말이. 자꾸 뽑지 마. 또 도라지 아니야?
먹어라 먹어.
<laughs> 또 도라지 같은데. 내 파 엄마가 다 먹었네.
왜야? 네 파냐? 내 파지.
아, 내 파지?
내가 심었지 네가 심었냐?
아, <laughs> 나도 물 줬어.
망신 집안 망신 줬다 그래.
뭐 왜 망신을 줘? 어, 뭐 있는 사실 그대로 말한 건데 뭐 그게 집안 망신이야. 누가 망신당한 <laughs> 행동을 하래 그러길래?
그 당신이 잘못한 거지.
혼자 망신이지 왜 집안 망신이야?
집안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야.
<laughs> 내 말이. 자꾸 뽑지 마. 또 도라지 아니야?
먹어라 먹어.
<laughs> 또 도라지 같은데.
없어 걱정되네. 왜야?
내 파 엄마가 다 먹었네.
네 파냐? 내 파지.
아, 내 파지?
내가 심었지 네가 심었냐?
아, <laughs> 나도 물 줬어.
망신 집안 망신 줬다 그래.
뭐 왜 망신을 줘? 어, 뭐 있는 사실 그대로 말한 건데 뭐 그게 집안 망신이야. 누가 망신당한 <laughs> 행동을 하래 그러길래?
그.